얘들아 안녕. 오늘은 신나는 농부 놀이를 해볼 거야. 짜잔. 여기는 특별한 농작물을 키우는 곳인데 비밀의 마법 가루가 필요하대. 그 마법 가루는 바로 꼬물꼬물 귀여운 미생물들이야. 미생물들은 눈에 안 보이지만 우리 작물들을 엄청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친구들이야. 얌얌 맛있는 밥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는 비료 요정이기도 하고 벌레들이 못 오게 막아주는 씩씩한 슈퍼 영웅이기도 하지. 자, 그럼 미생물 친구들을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볼까? 먼저 인접산 부엽토나 천일염, 감자 전분 필요한 만큼의 물 같은 걸 준비해줘. 미생물 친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밥이래. 거기에 천매암이나 씨미생물을 조금 넣으면 더 좋아할 거야. 이제 따뜻한 곳에 며칠 동안 놔두면 미생물들이 춤을 추면서 쑥쑥 자라날 거야. 우와, 신기하지? 이렇게 만들어진 미생물들을 밭에 뿌려주면 작물들이 힘차게 자라면서 우리 몸에 좋은 영양 덩어리가 된대. 미생물 친구들 덕분에 자란 농작물들은 얼마나 맛있을까? 상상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네. 토실토실. 고춧가루, 방울토마토, 토종고추, 수비초 모두 모두 미생물 친구들이 도와준 덕분이야. 이런 건강한 농작물들을 먹으면 우리 몸도 튼튼해지고 기분도 좋아질 거야. 아픈 곳도 낫고 씩씩해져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모두 미생물 친구들을 잘 키워서 건강하고 맛있는 농작물들을 많이 먹자. 우리 몸도 지구도 건강해지는 마법 참 멋지지?